인플루언서 분들이랑 유튜버 분들 이제 다 끝났다니까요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 연예인들의 소득에 대해서 이슈가 많은데 그것을 좀 정리해보는 시간이라 사장님들에게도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솔루션은 뭔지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출연료 소득이 문제죠. 연예인분들이 받는 건 가장 크게 물론 광고도 있겠지만 출연료 소득이 큽니다. 근데 이게 왜 법인으로 받는 게 안 될까요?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안 되는 이유는 해당 현장에, 광고 현장이나 촬영 현장에 딱 몸만 가서 촬영을 하죠. 그거는 법인으로다가 귀속시킬 수 없는 소득이에요. 연예인 그 몸으로다가 직접 몸빵을 때우는 거기 때문에 그 소득은 개인 소득이지 법인 소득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그런데 반면에 어떤 플랫폼을 운영해서 본인의 채널을 가지고 운영하는 이런 인플루언서라든지 유튜버 이런 소득은 내가 광고를 기획하고 모든 거를 다 짜죠. 스케줄까지. 그런 것들은 법인의 소득으로 귀속시킬 수 있어요. 기획이 들어가니까. 이건 몸빵인 거고. 이해가 되셨죠? 이하늬 씨의 소득이 문제가 되었던 건 뭐냐 하면 이 몸빵 소득, 개인 소득세를 법인으로 귀속시켰기 때문에 소득을 개인에서 법인으로 귀속시켰기 때문이에요. 왜? 법인세가 굉장히 저렴해서 건물 같은 거를 사기에 유리하니까. 그래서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인플루언서라든지 유튜버분들은 법인으로 운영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연예인 소득에 문제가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문제될 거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럼 질문이 들어와요. 인플루언서나 유튜버 분들이 다른 채널에 가서 몸빵해서 출연하는 거, 그 소득은 법인으로 귀속시킬 수 없는 거겠죠? 그건 몸빵 소득, 개인 소득이니까요. 자, 2번. 이제 법인 돈은 내 거냐? 이번에 황정음 씨의 문제죠? 법인 돈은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문제가 뭘까요? 법인은 법으로 세워진 사람이고 나는 나예요. 얘 돈을 그냥 가져갔다고 하면 횡령이라든지 이자를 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. 이거를 방지하려고 하면 적법한 대여금의 형식을 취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적정한 이자율 그리고 세밀한 그 원인까지 차용증을 제대로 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법인 돈을 가져가려고 하면 원인 있이 가져가야 된다는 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예요.
그러면 방법이 없을까요? 좀 싸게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? 이제 그거는 알겠으니까 그 방법은 대표적으로 아직 개인 사업자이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. 개인 사업자이신 분들은 설립 전에 상표권이랑 특허권을 미리 내 돈으로, 법인 돈 말고 설립하기 전에 내 돈으로 사장님 개인 명의로, 사장님 명의와 개인 돈으로 이거를 출원을 하세요. 그러면 그건 누구 거예요? 대표님 거죠, 대표님 거. 그럼 나중에 법인이 설립되었을 때 이거를 평가를 받아서 법인에다가 넘기면서 돈을 싸게 가져올 수 있는 구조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, 이 외에도 법인에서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, 세율을 저렴하게 해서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